구름이 발 아래에 있네, 진짜. 저기까지 걸어가야 되나 봐. 생각보단 덜 춥다, 그지? 눈 떠.
응.
초등학생도 아니고 <laughs> 눈을 못 떠. 멋있게 나오는데? 야, 저기 여기 구름 잘 보인다. 여기가 지대가 원래 높은 데서 그런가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높네. 와, 여기가 제일 멋있다. 자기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아, 나 오늘 할 거야.
왜?
나 어지러워.
와, 와, 구름이 하얗게 산 사이에 꽉 찼네. 야, 이 트럭이 혼자 앉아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는 거구나. 와, 너무 멋있다. <laughs> 와, 이런 모습 보네. 야, 이 장관이다. 달랏도 구경 오시는 분들은 이거 꼭 보셔야 되겠네. 그게 멋있지?
응.
그러면 나 올라갈 테니까 찍어줘. 어때? 멋있게 나와?
응, 멋있어.
어? 멋있어?
와.
기가 막혀?
어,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
알았어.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So come away with me, nobody has to know where we gonna go. I was just calling to see if you're free to run away with me.
달랏은 구름이 다 하는 것 같아. 밤낮으로. 그치? 구름이 사진에 모든 것을 다 말해주는 것 같아. Good.
We'll let them know we're safe later on.
The road is calling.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저렇게 그네 타면서 찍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어머, 닭이 살았어. 사회화됐어, 닭이.
<laughs> 그러네.
어머, 그냥 나는 이렇게 사진으로 있는 건 줄 알았더니 강아지처럼 사회화가 돼 있어.
나 맞아, 맞아.
사람을 안 무서워해. 여기 들어갈까 보나? 어머, 저 아줌마가 이렇게 호수를 막 때려, 닭을.
뭐 뜯어서 줘? 하나, 둘. 와, 이거 멋있다.
여기 캠핑 온 것처럼. 와,
야, 여기 사람들이 줄 서서 있는 이유가 있네. 기가 막히네.
와우, 와우, 와우.
손에 여기서 안 찍어서 큰일 날 뻔했네. 저렇게 사진 찍는 스팟들을 잘 만들어 놨어. 어땠어?
와, 잘 왔다. 아침에 사실 일어났을 때, 뭐 새벽까지 일어나서 뭐 해 뜨는 걸 봐야 돼. 나 그냥 일출 그런 거였거든?
어.
근데 그런 거 아니었네. 와, 정말 얼마나 good choice. 해 뜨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여기는 구름 사냥이네.
응.
정말 대박이다. 영어 다음에 베트남 말 다음에 한국어야.
한국말이야. 그래?
세계에서 인정해주는 영어 다음에 그 한국어네.
아, 끝났다. 힘들다.
와. <laughs>
아, 힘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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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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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와.
오, 잘 간다, 너. 나도 따라갈래. 이거 봐, 하늘 봐, 또.
아, 여기가 전망대 좋은 데서 차 마시는 곳인가 봐. 자기 아까 그 종이 가지고 있지?
응.
그걸로 차 준대. 패키지 이게 마지막인가 봐. 강아지랑 찍으려고?
아.
강아지만 보면 저렇게 좋아하는 우리 선영. 비용을 받네.
아.
너무 불쌍해하지 마. 그것도 제 일이지 뭐. 올라가 보자. 인생샷 하나 건지겠어. 하나, 둘, 셋. 카페 되게 잘 꾸며놨다. <gasps> 야, 이 위에 멋있네.
그러면 또 내가.
야, 잘했어. 위에 멋있어, 그지?
응.
야, 경치가 좋으니까 다 포토존이야. 와우. 와우, 멋있다, 여기.
여기 거울도 이렇게 있어.
어? 거울에 비치는 우리의 모습. 옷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딱 멋있는 거라니까.
알았어. 좋다. 좋은데, good이야. 그림 나와. 그러네. 멋지네. 하나, 둘, 셋. 얘 완전히 모델이야. 여기서 사진 찍어주고 돈 받고.
큰일 하네, 큰일해.
큰일하네.
그지? 와, 여기 진짜
와.
잘 꾸며놨다, 잘 꾸며놨어. 이 투어는 꼭 의상 준비하고 와야 되겠다.
이렇게 사진 스팟들이 많아서
뭐가 많이 필요해?
의상과 아이템들이. 난 이게 좋아요. 뭐. 어디 더 이상 가지 말고 여기서 이러고 있으라 그러면 좋겠어. 그냥 앉아서 졸기도 하고 책도 보고. 이거야 나는.
이 영상에 이 잔잔하게 부는 바람이 담기지 않는 게 좀 아쉬울 뿐이다. 그지? 이 시원함이. 이렇게 우리의 오전 투어는 끝이 납니다.
아, 오늘 우리는 구름 사냥하는 곳에 <laughs> 다녀왔다가 잠깐 집에 들려서 한숨 좀 붙이고 아침 겸 점심 먹으러 갑니다.
가자.
길 가다가 어떤 그 한인분이 알려주셨거든요. 좋은 쌀국수집을 소개받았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갑니다.
그분이 알려준 데를 어디야?
여기 포인데? 여기 아니야? 포 하노이?
어디? 맞네. 저 거기네.
구글 지도보다 눈이라고? 필이라고?
여기, 여기, 여기. Hi, 버버.
Hi?
Hi, 두 개. 바로 썰어주시네. 와, 맛있어 보인다. 양념이 너무 깔끔해 보이고. 소개해줘서 좋다. 원래 안 가고 고민했는데 맛있으면 우리도 다른 한국인한테 소개해주고 싶잖아.
아침에 여기서 먹게. 다 써. 다 쓸어 넣었어, 고수. 괜찮아, 이거 먹을 줄 알아야 돼.
고수를 큰 거는 건너네.
크지 않아. 다 쓸어 넣었는데.
아, 그래? 까만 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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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오, 됐어.
아, 이것도? 맛있다고?
어니언. 아, 이것도 맛있구나. 아, 나 양파 이거 식초는 처음 먹어보는데.
고기가 약간 미디움이야.
썰어주셨는데.
미디움.
아, 여기가 국물이 진하네.
맛있네.
진해. 맛있지?
아, 여기는 그 고기를 종류별로 이런 고기, 그 다음에 이런 고기, 그다음에 또 하나.
아.
아무튼 세 가지 고기 종류를 종류별로 쓸어서 그때그때 넣어주셨어. 그래서 신선하고, 그리고 국물이 엄청 진해. 호텐 맛에다가 약간 진한 맛에 사장님이 고기를 좀 종류별로 넣어주셨네. 그리고 소스가 이 집은 다양해. 넣을 수 있는 소스가.
그치.
이격감 하나도 없고
아주 무리하면 안 돼.
한국 사람의 매운맛을.
유선형 맛있는지 손이 분주해졌어.
그래. 나 손 분주해져. 맛있으면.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어요, 뭐.
고기도 신선하고 맛있고.
이것 봐. 고기 이렇게 신선해. 맛있어.
맛있다. 그림이 있었으면 좋으련만.
최고. 이 집 최고. 맛있어. <laughs> 맛있어. 눈물 나.
진짜? 눈물.
고기가 너무 맛있어. 능라도 평양냉면에 들어가는 고기 같아.
맛있게 먹어. 다행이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Come on. 와, 맛있게 잘 먹었다.
응.
호텔로 가서 택시 불러서 가자. 없어.
여기 이런 가게들이 정말 약간 프랑스풍처럼 되게 멋있고 럭셔리하다. 그지?
응. 쌀국수 먹고 출출해서 빵집 왔는데 이게 무슨 과일이야?
응. 봤어.
몰라.
저기 야시장에서 큰 이상한 큰 뚱땡이에서 나왔어. 여기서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아. 아까 밥값하고 비슷해. 그치? 밥값하고.
그런 걸로 보면 쌀국수가 정말 싼 거야.
응. 응.
어쩔 때는 저런 할머니들이 파는 복권을 샀는데 1등 맞으면은 어떡하지?
어. 어.
그런 생각이 가끔 들 때도 있어.
그치, 맞아. 아, 원래, 응. 근데 저걸 갖고 있다가 오소 맞춰야 돼, 우리는.
그러니까 가서 이거 호텔에서 먹고 죽림선원 가자.
호텔에서 자몽 같은 거 먹고 손 씻고 가자.
이거 여기서 먹어도 돼요? 간식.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얘네는 빵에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런 게 들어가고 과일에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갔어. 맛있다.
근데
과일도 뿌려 찍어 먹어.
과일 양념에 찍어 먹는 맛.
이게 양념이 짜잘이야.
달랏 케이블카역. 그지? 여기 라도 택시 너무 좋지. 어떻게 가야 돼?
여기 케이블카 가는 데인데?
맞아. 오늘 하늘이 케이블카 타는데 이렇게 약간 흐리고 해서 오히려 운치 있고 좋을 것 같아.
요일리. 케이블카 여기 있네.
어디?
이쪽으로 가라고 써있네, 화살표에.
아, 그래? Round trip이 15만 동.
가만.
진짜. 진짜. 잠깐만. 비 오나 보다. 아, 비 오는 케이블카 운치 있는데?
진짜.
케이블카 되게 아담하다. 자,
케이블카도 되게 아담하고 <laughs> 작다. 그치? 30만 동. 이거 4명 앉으면 꽉 차겠다.
맞아. 모르는 사람끼리 4명 앉으면 엄청 친해지는 거지 뭐.
어허. 어?
오오오오오.
여기 손 잡아야 돼요, 뭐.
아, 그래?
무서워?
재밌는데?
재밌다.
재밌는데 흔들, 흔들, 흔들.
<laughs> 별일은 없겠지?
그럼. 와, 하늘 멋있다, 이게.
와. 재밌다, 이거. 이거 얼마야? 한 번 타는데?
이따 내려올 때 한 번 더 타지.
<laughs>
어질어질한다, 어질어질해.
그 케이블카가 우리나라 거하고 좀 다르네. 그 스릴 있어. 막 움직이니까.
조금 해가지고.
이게 우리는 쭉 일자로 가는데 여기는 출렁출렁. <laughs> 아니, 그리고 이 산세가 그냥 우리나라 강원도 같아.
평창 같지?
<laughs> 맞아.
그냥 아주 그냥 낭만의 끝판왕이야. 달랏은 공기 좋고. 이쪽엔, 아, 이쪽에 이렇게 달랏 시내가 그냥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네.
우와. 우와.
멋지다.
음악 봐. 음악도 있어요. 뭐 약간 70년대 그런 음악?
<laughs> 아, 음악은 저 밑에 카페에서 나오는 음악.
아, 진짜? 근데 여기서 꼭 들리는 것처럼.
무서워?
여기 무섭다. 아, 이거 케이블카가 좀 무서워요. 좁잖아, 아무튼. 4명이서 앉으면 진짜 무섭겠다. 천둥번개 쳐도 여보. 진짜 많이 간다. 아니, 스님들은 그럼 어떻게 이렇게 멀리 다니는 거야? 와, 여보. 이 풀들 봐. 너무 깨끗하다. 너무 깨끗해.
달랏을 와서 하는 말이 깨끗하다는 말이 되네.
정말 깨끗하다. 내려간다, 이제.
너무 조용하니 좋다. 비도 살짝 내리고, 그지? 공기가 일로 말할 수 없이 깨끗해. 하... 저 솔잎들. 와, 이 전체가 다 이 소나무야.
그러니까 어떻게 똑같은 거를 심었단 말이지?
응.
하나님의 다 뜻이 있어.
아, 좋다. 우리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놀고 이렇게 영상 찍고 하는 걸 누가 재밌게 볼까?
아, 그런 거지. 당신 보는 것처럼 뭐 그게 재밌어서가 아니라 그 드라마 보듯이 오늘 이 사람들이 이런 일하고 저런 일하고 막 드라마 연재되는 거지.
어디 갔나 그러고.
뭐 하러 다니나 요즘엔 어디 다니나 그런 거지.
아, 좋아. 진짜 역대 탄 케이블카 중에 가장 힐링되는 케이블카다, 그지?
나도 그래.
깊은 숲속을 그냥 소나무 숲속을 싹 지나가는 것 같아. 근데 왜 여기 죽림선원이야? 소나무, 송림선원이라 그러지, 그래서.
죽이 대나무 죽자 아닌 거 아니야 혹시?
대나무. 도착. 저기를 올라.
여기까지 오는 차도 있나 봐.
죽림사원에 온 첫 이미지 어때?
조용하고 깨끗하고 한적하고 마음이 힐링되는 느낌? 그리고 절인데 막 절이 주는 그런 느낌 안 들고 그냥 편해. 여기도 거기처럼 그렇게 했네. 그냥 색칠했네, 노랗게.
쉽게 지었어?
아니야, 여기는 좀 신경 썼어.
아, 여기서 다 이렇게 기도하고 계시네. 그리고 저 사루비아 엄청 여기 사람들 좋아하나 봐. 달래서 대표 꽃인가?
그럴 수도 있어. 우리나라 무궁화, 여기는 사르비아.
나중에 조사해서 알려드릴게요. <laughs> 야, 봐봐. 서 있어 봐. 좋았어. 아까 하트 하나 또 배웠어?
아무튼 그런 그 옥으로 만든 돌은 아닌데 그래도 돌이야.
드디어 우리도 저기 앉는 거야? 어, 맞아.
여기 계단 있어. 여기 좋다. 여기 지붕 있어서 비 안 맞았어, 여기는.
아,
좋다. 이 밑에 무슨 이렇게 연못이 크게 있네. 아,
아, 어머, 시원해.
이 영상을 볼 시청자한테 한마디 해줘.
달랏에 오시면 죽림서원, 이곳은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중림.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조용한 곳 같아.
그지?
소리가 없네. 분명히 관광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물소리, 이런 바람소리, 새소리들이 정말 좋다.
소나무 기운 쭉 받고, 힐링하고 가세요.
피톤치드. 여기가 우리나라 절이 주는 느낌하고 또 다른 되게 좋은데. 죽림 있네. 여기 죽림이잖아.
어디가 죽이야? 아, 여기 있네. 아, 진짜네? 요거밖에 없는 거야?
죽림이라고 말하기에는 야간데. 당신도 하나 찍어줄까?
어떻게 이렇게.
좋았어. 오케이.
와, 길 진짜 이쁘다.
Maybe we'll make the millions or have ourselves some children. Oh, what our love could do. Maybe we live in Vegas or a house with picket fencing.
비 엄청나게 온다.
Oh, what our love could do. If I got you, babe, you got me. There ain't nothing we couldn't be. From year 1 to year 52. Oh, what our love could do.